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경찰서 가운데 가장 오래된 중부경찰서를 새로 짓는 공사가 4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문화재 발굴 조사로 공사가 멈춰섰고 지난해 2월에서야 공사가 재개됐는데요. 그 후에도 철근 공급 차질 등으로 여러 차례 공사가 중단돼 완공이 17개월이나 늦춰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박가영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사업비 430억 원을 투입해 지하 3층, 지상 6층 규모로 짓고 있는 대구 중부경찰서 신축 현장. 공사 안내판에는 내년 1월 완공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렇다 할 건물이 보이지 않습니다. 착공 4년째지만 완공은 감감무소식인 상황인데요. 도대체 공사가 얼마나 진행됐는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건물 뼈대를 놓는 기초공사가 한창입니다. 공정률이 겨우 30%를 넘었는데 내년 1월까지 공사를 마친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2012년 12월에 들어간 공사는 문화재 발굴 조사로 장기간 중단됐고 지난해 2월 재개됐지만 지난 8월 또 멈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내진 철근 340여 톤을 공급하기로 한 업체가 계약을 포기하면서 다른 업체와 계약을 맺었고 이 과정에서 공사가 석 달이나 미뤄졌습니다. 이에 앞선 터파기 단계에서는 지하 암석 제거를 위한 기존 발파 방식이 적합하지 않다는 결과가 나와 지난해 10월 공법 변경을 요청하는 등 공사가 여러 차례 멈췄다 재개하기를 반복했습니다.
공사 금액도 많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제 여러 팀들이 이제 다 협의를 거쳐버려야 되는데 정상적으로 이제 되고 있는 겁니다. 과정에 이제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죠.
이렇다 보니 완공 예정 시점이 2027년 5월로 당초보다 17개월 늦춰졌습니다. 그때까지 중부경찰서는 3개 빌딩에 분산된 임시 청사살이를 해야 합니다. 공사 지연으로 경찰서를 찾는 민원인 불편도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당황, 억수로 당황입니다. 옛날 생각만 하고 왔는데 어디로 옮겼는 거예요?
민원인분들 일로 잘못 찾아오진 않으세요?
많이 찾아오지. 그래가 요 이래 써놨다. 그래가 이래 해놔도 90%는 와서 또 물어보고 다시 우리 가르쳐줘야 된다.
대구경찰청은 앞으로 큰 문제만 없다면 완공까지 차질은 없을 거라고 밝혔습니다.
11월 초 내진철근이 반입되어 공사를 재개하였습니다. 향후 특별한 사유가 발생하지 않는 한 공사는 계속 진행될 것입니다.
잇단 공사 중단 사태로 완공이 1년 넘게 연기된 대구 중부경찰서 신청사. 공사 장기화로 인한 불편은 오롯이 시민 몫이 되고 있습니다. TBC 박가영입니다.